오늘의 저녁 메뉴는 유부초밥과 두부김치입니다. 한마디 해주시죠. 말을 좀 해. <laughs>
맛이 어땠어?
얼굴 맛있었어. 찍고 있지 않다고 생각을 해, 지금.
그 욕, 욕부터 하지. 야, 그래도 딱 맞는, 맞는데? 양이?
그래, 내가 밥 그만큼 딱 했잖아.
아, 내가 했는데?
두부를 이렇게 담가놓고 그 다음은 뭐죠?
설탕.
욕하지 마, 카메라 돌아가니까.
그냥 하라는 대로 했는데 맛없기만 해봐라.
어떡할 건데?
찾아가서 그 싫어요 눌러야지.
찍히고 있어. 인성 논란 터진다.
재밌게 하라며. 재밌게 하라며.
인성 논란 터진다.
자, 여기서 여기에 맛을 내기 위해서 고춧가루 한 스푼.
어설퍼. 어설퍼, 어설퍼.
빨간 색깔을 내기 위해서만 하는 겁니다, 여러분. 나 찍지 마.
오늘의 저녁 메뉴는 두부김치와 유부초밥입니다. 가까이서 한번 봐볼게요. 그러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거하고 새벽들하고 가야 돼?
어. 와, 한번 뒤적뒤적 해봐. 오.
응. 자라는 왜 맨날 오는데 자라에서 옷은 사지 않으시죠?
일 층?
여기다. 안 흔들리게. 자, 오늘의 호텔은 글래드입니다. 오. 호텔 소개 좀 해줘.
불을 켜줘. 우와. 여기에 뭐가 있어요? 화장실.
네, 화장실이 있군요.
아니, 세면대다, 세면대. 세면대가 있고요. 객실.
가습기도 있고요.
가습기 저희가 없으면 가져오려고 했죠.
티비가 스마트 티비라는 것도.
스마트 티비. 불을 좀 켜야죠.
어, 이게 좋네.
불 켜.
불?
저기 여기 있잖아. 이거 아니야?
이게 불 다 킨 거 아니야?
이게?
야, 야,
국민은행 view.
야.
저기 더현대. 오늘 더현대는 못 갔습니다.
왜요?
휴무. 국회의사당은 안 보여요.
좀 이따 루프탑도 한번 가죠.
음, 화장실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화장실은 코딱지만 하네요.
어때?
별로. 가격 대비 별로.
봐봐.
오, 괜찮, 먹을 거 많다. 먹을 거 많지?
나 거기 가서 쓰게.